여러분 잘 지냈나요? 정말 오늘 이제 마지막 시간이 왔네요. 여러분에게 선생님으로 기억될, 그리고 저도 여러분들이 제 제자였으면 저에게 수업을 했단 말을 듣고 싶은 그런 마지막 날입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아쉬워서 출석을 좀 불러볼게요. 김율현, 김주영, 김혜령, 나예지, 박예림, 서유진, 유명지, 이다윤, 이종혁, 최유경, 한혜진, 허지원, 노유빈, 안수성, 그리고 오아라. 한 학기 동안 고마웠어요. 잘 따라와 주어서. 다음 시간 시작할 때는 또 다른 학생들 이름을 불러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할게요. 오늘 3시간 진행은 첫 번째 시간에는 여러분이 내준 레포트에 대해서 리포트자 기말평가 시험이었죠. 그에 대한 피드백을 하고요. 수업의 정리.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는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마지막 수업에서의 여러분들에게 여러분과 만난 한 학기 동안의 교정에 관해서 이렇게 여행을 했던 선생님으로서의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마지막 시간에는 가볍게 여러분과의 작별의 시간을 먼저 살아온 선배로서 대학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마무리를 할 생각입니다. 무엇보다 먼저 제 스타일이 괜찮나요? 오늘은 특별히 제가 찬 넥타이가 2002년, 제가 아주 오래됐어요. 2002년 텍사스 주에 있는 교도소를 다 돌아보던 시절에 그 교도소에서 받았던 넥타이예요. 넥타이를 보면 <laughs> 텍사스 주의 특징을 다 담은 그런 넥타이를 교도소에서 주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차봤어요. 마지막 수업의 분위기를 스스로 갖고 싶었습니다. 그래요. 먼저 여러분들 기말평가 리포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는 <clears throat> 걸로 하겠습니다.
아직 다 읽어보지 못했어요. 오늘 받은 리포트도 있고요. 또 일찍 좀 내준 학생도 있었죠. 세 가지 문제를 제가 이렇게 정리해봤으면 좋겠다고 했었던 게 원상회복적 사법과 교정. 물론 마지막 수업의 원상회복적 교정의 의미들, 치료적 사법, 그 다음에 치료적 교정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교정사회의 미래에 대한 우리에게 어떤 시사점을 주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여러분들도 이 내용에 대해서 굉장히 이해들을 잘하고 있었고, 교도소 사회와의 관련성에 대해서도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구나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교정사회의 변천. 제가 괄호에다 문화란 말을 쓴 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지 하는 이야기들에 대한 여러분들의 이야기, 우리 정리 내용을 보고 싶었거든요. 여기엔 정말 교정사회 문화 이야기하려면은 우리가 공부해왔던 내용에 사실은 다 포함되죠. 교정이란 무엇이지 하는 개념의 문제들, 교정의 주된 이념들은 어떻게 변천해 왔을까? 그걸 우리가 또 모델이라고 해서 한 주도적 이념을 이야기할 때 어떻게 꾸려져 왔지 하는 그런 관점 이야기들. 무엇보다도 어떤 관점에 관한 것들에 대한 걸 제가 자주 이야기했었던 것 같아요. 어떤 시각에서 보지, 어떤 관점에서 일을 해야 되지 하는 부분들입니다. 그 이야기는 정리하면서 또다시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게 됐을 때 그런 틀 속에서의 어떤 교정이 우리가 지금 하고 갖고자 하는 목표들, 교정의 목표만이 아니라 모든 행정의 목표들이라는 것은 그 목표가 설정되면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소위 그 목표를 구현한다 이러죠. 달성하기 위해서 그 조직과 시설과, 그렇죠? 인적 자원들의 배분과 그다음에 가지고 그걸 담당하는 직원들의 어떤 태도나 의식들, 이런 전반적인 그 관련되는 건데, 그러한 것들이 교정사회 그러는데 중요한 건 또 하나가 있죠. 수형자들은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교정이 어떤 모습으로 꾸려갈까 라고 하는 게 교도소 사회의 어떤 개념을 이해하는 것들이어서 문화란 말을 특별히 제가 괄호에다 넣었었죠. 그러면 그리고 이제 마지막 문제, 세 번째 문제가 교도소화의 문제와 어떤 해결책, 해결 방안, 미래의 모습들, 이런 걸 여러분들 어떻게 이해를 할까 했는데, 놀랍게도 지금 쓴 학생도 잘 썼어요. 최유경이 거죠. 교도소화의 문제들에 대한 것들을 잘 정리하고 교도소화가 무엇인지, 어떤 모형에 의해서 이렇게 교도소화라는 게 만들어지는지, 사실 교도소라는 것도 기능적인 면도 있지 않나요? 거기서 어떻게 그러한 달라진 환경에서 적응하고 살아가야 되는 거죠, 개인은. 이런 부분을 생각한다면. 그런데 교도소가 갖고 있는 부정적인 의미들, 범죄 학교화 한다랄지, 어떤 교도관의 문화와 대립각을 세운다랄지, 이런 부분들. 결국은 그 교도소화라는 건 재사회화, 또 사회 구성원으로, 건전한 사회 구성원으로 돌아오는데 어떤 실패 요인으로 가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문제를 제기하는 거죠. 그래서 교도소화란 무엇인지, 결국은 그것을 해결해낸다, 또는 어떤 모습들을 가져야 교도소 사회가 우리가 바라는 소위 안에서도 자력 개선을 위해서 자기가 변화하려고 노력한다랄지, 그 사람들이 우리 사회에 돌아왔을 때 어떤 모습으로 돌아올 것인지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의 긍정적, 보다 더 좀 저는 좋은 방향이었던 모습들, 그런 이야기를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까. 근데 원상회복적 사법에 대해서 이야기들을 정리를 하는 건 굉장히 좋았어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설명한 책, 교재들도 없죠. 여러분들이 해낸 거예요. 교도소화라는 게 왜 만들어졌고, 그런데 그런 교도소화를 우리가 극복해내는 방법들은 보다 더 친밀한 관계, 개방적일 것, 교정시설은 어떤 자율과 책임을 주면서도 변화시킬 것, 이런 부분들을 다 가졌으면 좋겠는데, 기본적으로 가해자인 범죄자는 용서를 구하고 스스로 반성을 하고, 더 좋다면 어떤 그런 관계들 프로그램이 있다면 중재 속에서 화해를 하고 또 보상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피해자는 진정으로 용서를 하면서 낮아진 자존감을 세우고, 이런 부분들은 교정사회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근데 그렇게 정리들을 참 잘해줬어요. 다 읽어보지 못했지만 기회가 더 한번 주어졌다면 개개인적으로라도 그런 생각들을 들어보고 이야기를 하고 싶었었습니다.
어찌되었건 이번 수업 처음 시작했던 걸 기억하나요? 저는 지금도 생각이 그래요. 제가 좋은 선생님, 좋은 교수라면 안내를 잘했으면 좋겠다고 했죠. 어느 여행의 가이드, 좋은 가이드였으면 좋겠다. 사실 여러분과 저는 두 계절을 여행했었죠. 가끔 제가 계절 이야기도 하고 사실은 중요해요. 어떤 계절들을 생각하고 한다는 건 그만큼의 늘 어떤 시대 변화 또 내 주변의 것들을 항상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자세와 관련돼 있는 것 같아서 중요하다는 이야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건 그 가이드는 길을 잃지 않고 잘 안내를 해주면 결국은 그걸 돌아보고 생각하고 스스로의 어떤 변화도 갖는 건 본인의 몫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걸 여러분들의 공부라고 해도 좋고 여러분들의 스스로의 어떤 방향을 잡는 거겠죠. 좋은 여행이었길 바랍니다. 이 과목을 시작할 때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과목은 교재 자체가 특별히 있는 과목은 아니에요. 그래서 오히려 어려울 수 있고 또는 우리가 더 자유롭게 생각하면서 교정의 기본적인 어떤 개념부터 이론들을 우리가 가져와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좀 자유로울 수도 있는 과목이었어요. 처음 시작할 때를 기억하나요? 그런 이야기를 제가 했었죠. 어떤 사회가 가지고 있는 한 사회, 모든 사회는 그런 걸 가지고 있죠. 이 사회가 어떻게 유지될까? 존속되고 또는 방향을 잡아갈까? 그 사회가 가지고 있는 가치와 규범의 문제. 우리 사회는 뭘 바람직하다고 생각해? 우리 사회는 이런 부분들이 질서야. 이 규범을, 이 선을 넘어서지 않았으면 좋겠어. 자, 우리는 여기서 어떤 생각을 하죠? 그렇죠. 비로소 어떤 범죄에 대한 생각을 하는 거죠. 선을 넘어가는 어떤 부분들. 그걸 우리는 어떻게 이해할까요? 그러니까 가치와 규범으로부터 벗어난 반사회적이거나 또 어떤 부분은 비사회적인 그런 사람들의 재사회화를 위한 어떤 공간과 조직, 그리고 그 내의 어떤 문화들, 이런 부분이 교정사회다. 어떤 부분사회고 특수사회다. 그걸 살펴보기 위해서 우리는 쭉 개념부터 찾아봤죠. 자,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안에서는 어떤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는가? 우리는 그걸 알기 위해서 사례들도 들어봤고, 이 사람들을 보는 범죄와 범죄인은 보는 바라보는 시각과 생각하는 관점들에 대한 생각을 먼저 했죠. 거기서 어떤 형벌의 처벌의 정당성과 또는 처우의 어떤 당위성, 정당성, 필요성 같은 걸 이야기하기 한 시작이죠. 그걸 우리가 교정 이념에 대한 전제 조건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고요. 그런 걸 이해를 통해서 우리들은 안에 있는 사람들은 도대체 누구인가? 그렇게 해야 비로소 우리는 교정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지 않겠어요? 그리고 안에서는 어떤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가? 어떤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제도들, 프로그램들, 정책들, 구체적인 어떤 사안들, 현황과 문제점을 살펴봤었죠. 그리고 어떤 모습으로 바람직한 것일까? 그리고 그걸 어떻게 달성할 것인가? 이걸 알기 위해서 우리들은 또 그 뒤로도 꾸준히 살펴본 게 안에서 수용자들의 어떤 인권의 문제들, 또 인권이 침해됐을 때의 권리가 침해됐을 때의 권리 구제의 문제들, 비로소 마지막에는 교도소 내에서의 사람들, 구성되어 있는 교도관과 수용자의 문화, 또 수용자의 문화에 있어서의 그 부문화가 잘못되게 인식되는 교도소 화해 문제들을 우리는 살펴봤죠. 이러한 모든 것들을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들은 교정의 처음부터 개념과 이념과 목표, 조직과 역할, 그리고 그걸 효과적으로 달성하게 하는 인적, 물적 자원의 배분들, 우리가 조직과 시설이라고 해도 되죠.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만들어내는 문화를 살펴봤었죠. 이러한 전반적인 내용들이 저는 이 과목의 수업 목표이자 구성 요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여행을 여러분들하고 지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갇혀있는 사람들이 범죄자일지라도 우리는 교정은 피구금자의 인권이 존중되면서 교정 이념이 효과적으로 잘 구현되는 그런 장소여야 한다. 그런 내용으로 진행해 왔어요. GI가 치우쳤거나 어떤 관점에 있어서 다른 학자들 또 여러분들과 다를 수 있습니다. 저는 그걸 충분히 <laughs> 이해하고 있고 인정하고 차라리 만나서 이야기했으면 여러분들의 반론이나 다른 이의 제기나 질문들 속에서 더 많은 재밌는 이야기들을 했을 것 같아요. 결국 그게 여러분들의 교정에 대한 마인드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점이 가장 아쉽습니다. 자, 아무튼 우리는 그런 이야기를 했던 게, 자료를 볼까요, 한번? 그런 내용이었죠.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수형자, 그들은 누구인가? 처음 질문이 그거였나요? 수형자는 교도소의 고객인가요? 라고 시작했던 이야기를 이제는 여러분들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까요? 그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는가? 안에서의 문화들, 그리고 구체적인 어떤 정책, 프로그램, 제도들을 살펴본 거예요. 그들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는가는 어떤 시설과 어떤 조직 속에서, 어떤 프로그램 속에서, 이런 이야기죠. 그리고 이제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 많은 것들이 변해왔다 그랬죠. 모델들이 변해오면서 사회복귀 이념에 따른 많은 발전이 있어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공허성, 효과 없음에 대한 비판도 있었고, 그걸 통해서 공정이 정의다. 동일한 범죄는 동등한 처우가 있어야 한다. 그게 우리 사회를 더 안전하게 하는 거고 그게 정의다 라고 했던 부분들까지 모델들이 변해오는 이야기도 했었고, 과연 그게 주도적인 이념이며 모델인가, 그런 데 대한 평가를 또 해봤었죠.
글쎄요. 저는 그렇게 늘 생각해요. 어떤 이념이 주도적이란 말이 맞지, 어떤 이념이 어떤 모델이 맞다 틀리다 현재 그게 모든 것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단정적인 건 안 돼요. 모든 교정의 이념과 모델과 어떤 현재 이루어지는 정책들 내에는 역사적성을 갖는 거죠. 누적적이고 또는 어떤 부분은 동시적으로 함께 이루어지는 거죠. 단지 어느 것이 더 주도적일까, 중요성을 가질까, 이런 내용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마지막에 그런 이야기를 했었던 것이, 과연 그러면 교정시설 내에는, 교도소 사이는 특별한 문화가 존재하는가? 그래서 나눠서 설명을 해봤죠. 그리고 거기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교도관들은 어떤 특별한 문화를 가지고 있는가? 그러는 결론적으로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물론 전반적인 어떤 문화가 특별한 어떤 부분 문화, 특수 문화, 교도관의 어떤 특이이기 때문에 갖는 문화로 단정지을 수는 없지만은 그런 부분들은 있죠. 갇혀있는 직업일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하고 있는 일, 만나는 사람들이 수용자고 범죄와 관련된 일들이니까 뭔가 독특함은 있지만은 특별한 문화가 부문화는 있지 않다. 그런데 수용자는 어떤가? 그들은 안에서 적응해야 되는 부분들, 또 박탈되어서 들어온 사람들, 들어올 때 밖에 있는 문화를, 범죄 문화를 가지고 들어온 유인 문화도 있을 수 있고, 박탈되었기 때문에 안에서 거기에 적응하기 위한 어떤 문화가 형성되는 것. 그런데 그게 잘못됐을 때 우리는 그걸 교도소의 부문화 중에서도 교도소화되는 것들, 그들의 강령들, 범죄 강령들을 습득하고 받아들이고, 그래서 잘못된 자기들만의 어떤 반사회적인, 비사회적인 어떤 문화가 형성된다면 과연 교정은 잘 이루어질 수 있을까? 그래서 우리가 고민하는 게, 걱정했던 게 prisonization 했던 교도소화의 문제는 뭐라고 어떻게 이해해서 그 문제를 해결할 것인지.
여러분들은 각자의 그 부분에 어떻게 마지막에 생각했는지 모르겠어요. 시간이 좀 더 있었다면 다 읽어봤으면 아, 아, 아 하고 이런 생각들을 했구나라고 할 텐데 다 읽어보지 못했어요. 자, 이제 그래도 이 과목을 통해서 우리가 했던 건 마지막에 했던 무엇이 문제인가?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바람직한 방향, 발전적 방향은 무엇인가? 결국 교정은 무엇인가? 교정은 어떠해야 하는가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과의 여행을 통한 내용들이었습니다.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이야기할까요?